3분 만에 끝내는 노안 교정법 마스터. 혹시 지금 이 영상을 팔을 쭉 뻗은 채 보고 계신가요? 아니면 어두운 곳에서는 스마트폰 글씨가 잘 안 보여서 인상을 찌푸린 적은 없으신가요? 괜찮습니다. 당신 혼자만의 문제가 아니니까요. 실제로 한국인 40대 10명 중 8명, 전 세계 18억 명이 겪고 있는 문제입니다. 하지만 다행히도 이 흐릿한 세상을 단번에 선명하게 바꿔줄 확실한 해결책들이 있습니다. 첫 번째, 안경입니다. 가장 흔하고 또 가장 안전한 방법이죠. 노안이 심하지 않고 독서나 스마트폰처럼 가까운 것을 잠깐씩 볼 때만 불편하다면 돋보기 안경이 가장 좋은 친구가 되어줄 겁니다. 필요할 때만 쓰는 구세주 같은 존재죠. 하지만 안경을 쓰고 벗는 일이 번거롭다면 다초점 안경을 추천합니다. 이 안경은 렌즈 하나에 먼 거리, 중간 거리, 그리고 가까운 거리의 도수가 모두 들어있어요. 마치 내 눈에 맞춘 마법의 렌즈를 낀 것처럼 안경을 바꿀 필요 없이 모든 거리가 선명하게 보입니다. 초기에는 약간의 어지러움이 있을 수 있지만 최근 기술이 워낙 좋아져서 적응 기간도 훨씬 짧아졌으니 걱정 마세요. 두 번째, 렌즈입니다. 안경 착용 자체가 불편하게 느껴지는 분들이 계시죠? 그런 분들을 위해 다초점 콘택트 렌즈라는 아주 스마트한 해결책이 있습니다. 이 렌즈도 안경처럼 하나의 렌즈에 여러 초점부가 설계되어 있어서 안경 없이도 멀리도 보고 가까이도 볼 수 있습니다. 겉모습 변화 없이 노안을 해결하고 싶거나 활동적인 취미를 즐기는 분들에게 정말 유용하죠. 세 번째, 수술입니다. 안경이나 렌즈 착용이 아예 번거롭게 느껴진다면 영구적인 교정 방법인 수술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. 가장 대표적인 건 다초점 인공수정체 삽입술인데요. 보통 나이가 들어 백내장이 생겼을 때 기존의 수정체를 제거하고 다초점 기능이 있는 인공수정체를 삽입해서 노안까지 함께 교정하는 방법입니다. 그야말로 한 번의 수술로 노안과 백내장을 동시에 해결하는 거죠. 만약 백내장이 아직 없다면 노안 라식을 통해 각막을 미세하게 교정하여 다초점 효과를 내는 수술도 가능합니다. 노안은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. 더 이상 흐릿한 세상에 갇혀 살지 마세요. 오늘 제가 알려드린 세 가지 방법 중 내 라이프 스타일에 가장 잘 맞는 방법이 무엇인지 전문가와 상담하고 꼭 선명한 세상을 되찾으시길 바랍니다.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눈 건강에 대한 고민을 해결해 주었기를 바라면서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.